오늘은 넘어진 인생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유명한 설교자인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그의 설교에서 구약에 나오는 모세가 박사학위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냐면 광야대학입니다. 광야대학. 학위는 세 개를 받았는데요. 기다림이라는 박사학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기다렸고 그 고독한 시간을 보냈죠. 또 고독이라는 박사학위, 이방인으로서 미디안 광야에 있었고요. 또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한 광야에서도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토탈 치면은 한 팔십 년의 고독의 시간을 가졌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불편함이라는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뭐 더 이상 말할 나위 없죠. 지도자로서 섬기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모세의 주된 활동 무대는 광야였습니다. 광야의 거친 환경은 모세에게 기다림과 고독과 불편함이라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모세는 사실 많이 실패했고 많이 좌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그렇게 실패하고 좌절했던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일으켜 주시고 끊임없이 세워 주셨습니다. 모세를 누르고 있었던 실패의 힘보다 모세를 일으켜 내신 하나님의 능력이 훨씬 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아름다운 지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넘어지고 실패한 인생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사실 이 넘어진 인생, 실패한 인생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이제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였죠. 우리가 알다시피 나오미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불행한 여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살던 고향이 기근에 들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모압 땅으로 이주를 갔는데 거기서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철저하게 실패하고 철저하게 넘어진 모습으로 결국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여러분, 룻기에 나오는 하나님은요 굉장히 따뜻한 하나님이세요. 따뜻하게 나오미를 맞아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일으켜 주셨습니다. 넘어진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붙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 다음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나오는데요. 이 르호보암 왕은요 강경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솔로몬 왕 때 예루살렘 성전도 짓고 여러 가지 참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될 때는 뭔가 조금 이렇게 백성들의 부담을 좀 줄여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의 대표가 르호보암을 찾아와 가지고 이만저만 하니 좀 부담을 좀 줄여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르호보암이 또 젊은 혈기에 나는 그렇게 못하겠다. 나는 더 세게 하겠다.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민심이 들끓었습니다. 근데 그 민심 들끓을 때 여로보암이라는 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훔쳐가 버렸어요. 그래서 나라가 두 동강이 났습니다. 르호보암을 따르는 그 원래 그 나라와 그리고 여로보암이라는 새로운 지도자를 따르는 이제 두 나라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뭐 일촉즉발의 위기를 맞이했지만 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같은 민족끼리 싸우지 말라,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중재를 하셨습니다. 결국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는 두 동강이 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요, 왕으로서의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왕으로서의 르호보암은요, 그 첫 출발이 실패에 가깝습니다. 첫 출발부터 나라가 갈라져 버렸어요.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얼마나 실망이 되겠습니까? 게다가 지금 아버지 솔로몬하고는 너무너무 비교가 됩니다. 아버지 솔로몬은요, 가장 큰 제국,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제국, 뭐 제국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가장 큰 영토를 확장하고 주위에 있는 모든 적들을 다 복속시켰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도 짓고요. 그야말로 이제 정말 이스라엘 그 나라의 가운데 정말 태평성대를 이룬 그런 왕이었습니다. 근데 불과 그 다음 때에, 불과 그 다음 때에 이 모든 이스라엘의 영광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단 두 지파만 르호보암을 따른 거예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 따르고 나머지 열 지파는 새로운 왕 여로보암을 따라가지고 그렇게 나라가 둘로 갈라졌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두 나라로 나누어졌습니다. 여러분, 아마 르호보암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괴감에 빠지지 않았을까요? 야, 내가 첫 출발도 못 해보고 시작도 못 해보고 내가 이제 이렇게 되는구나. 굉장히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르호보암이 왕으로서 첫걸음은 굉장히 잘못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게 한 가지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되. 여기 보면 한 가지 신기한 장면이 나옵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로 나누어져서 가나안 땅을 분배받을 때 각 지파의 땅마다 도피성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레위인들이 살게 했습니다. 제사장들과 함께 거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게 하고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영적인 지도자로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각 지파의 삶의 현장에 두신 거예요. 예루살렘에도 성전이 있고 제사장이 있고 레위인들이 있었지만 각 지파의 성읍 속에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하려고 일종의 이제 예루살렘 성전의 캠퍼스처럼 거기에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파송해서 도피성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리게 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새로운 왕 여로보암이 딱 들어서고 나니까 이 사람들을 그냥 두었다는, 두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을 세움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세웠잖아요. 근데 정치적으로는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여로보암이 가만히 보니까 영적으로 독립이 안 된 거예요. 왜냐하면 남유다에는 뭐가 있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있잖아요. 그럼 절기 때마다 다 그리로 가려 그러고 온통 백성들의 마음이 거기로 다 빼앗기니까 야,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정치적인 독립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독립을 이루어야 되겠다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뭐 숫염소 우상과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갈 필요 없다. 이제 여기서 예배드리고 여기서 제사 지내고 여기서 하나님을 섬겨라. 그렇게 하면 영적인 독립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도 다 해임시켰습니다. 사례를 안 주는 거죠. 안 주니까 알아서 살아라 그러니까 다 이제 거기서는 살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질 않았죠. 그냥 임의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웠습니다. 거기서 해임됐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다 내려온 겁니다. 여로보암에게로 다 찾아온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와서 예루살렘에 어떤 일이 생겼느냐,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아멘. 지금 보면요, 제사장들하고 레위인도 왔지만 마음을 굳게 해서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진짜 제대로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함께 다 내려온 거예요. 자기의 지파의 정체성을 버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으로 다 내려왔습니다. 어쩌면 적당하게 좀 타협을 했더라면 자신의 뭐 자리도 편안하게 지킬 수 있고 그렇게 했겠지만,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야, 숫염소 우상과 송아지 우상을 섬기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남유다가 새롭게 세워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세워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왔는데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바로 이러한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 위함이라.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한 공동체의 승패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타협적이고 혼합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있는 나라, 그 사람들이 있는 교회, 그 사람이 있는 가정은 여러분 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와서 남유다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르호보암이 얼마나 마음이 허했겠습니까? 야, 이렇게 내가 참 무너지고 마는구나, 내가 이렇게 실패하고 마는구나 그랬는데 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정말 마음을 굳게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서 같이 힘을 합쳐주니까 천군만마를 얻는 것 같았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밑짐이라는 단어 좀 들어보셨습니까? 아, 배 밑바닥에 실려 있다고 해서 밑짐이라고 합니다. 가벼, 배가 가벼우면 더 빨리 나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안 그렇다 그래요. 배바닥에 밑짐이 든든하게 깔려 있어야, 그 일정한 무게가 있어야 뭐 웬만한 파도에 넘어지지 않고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속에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이 남유다의 밑짐의 역할을 감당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혼란한 초기에 삼 년 동안 그리고 그 이상으로 흔들리지 않고 다윗과 솔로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서 계신 곳에서 밑짐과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 주님만이 나의 살 길이다, 그렇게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에게도 밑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기 전에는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게 자기의 삶의 하나의 이력이 되었습니다. 주홍글씨처럼 사도 바울 그러면 정말 사도의 자격이 없던 사람. 또 현재는 사도 바울에게 어떤 밑짐이 있었습니까? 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사도 바울이 아마 간질병 환자였을 것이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했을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런 자신의 잘못된 과거와 현재 질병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짐이죠. 그의 인생을 짓누르는 짐이었습니다. 근데 참 하나님 희한하게도요, 그 짐을 밑짐으로 사용하세요. 그 아픔과 넘어질 수밖에 없는 짐을 밑짐으로 사용하셔서 오히려 긍정적으로 만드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굉장히 겸손한, 겸손한 사람이었잖아요. 나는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로다. 여러분, 이 겸손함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이 이력 속에 과거에 내가 교회를 핍박하고 이렇게 했던 것이 있으니까 사도로 삼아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열심히 열정적으로 사역하는데 마음속에 늘 뭐가 있었습니까? 나는 사도가 될 만한 자격이 없어. 나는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할 자입니다. 그의 이력 속의 짐은 자기에게 짐이 되었지만 그 이력에 하나님께서는 그 이력을 밑짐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에 약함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고백한 유명한 고백이 있죠. 약할 때 강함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약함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지혜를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인간 육신의 약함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분명히 짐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짐을 밑짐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찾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김영희라는 시인의 시가 있는데요, 제가 잠시 한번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식은 밑짐이니라. 무겁고 힘든 짐이지만 그 짐이 없으면 부모라는 배는 사소한 바람에도 뒤집혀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반드시 그 짐이 있어야 안전하단다. 자식은 목숨줄 같은 소중한 짐이란다. 그러니 너는 나를 살리는 고마운 짐이었구나. 미안하다 얘야, 사랑한다 얘야. 혹여 또 다른 상처들이 찾아와 기웃거려도 잊지 말거라. 너는 부모를 살게 하는 아주 귀한 평강이란 것을. 시인이 뭐라고 합니까? 자녀가 짐이래요. 애들 키우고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무거워서 짐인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이 짐이 그냥 짐이 아니라 밑짐이었다는 거예요. 자녀가 속 썩일 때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오히려 그 자녀라, 자녀를 키우는, 키우고 양육하는 그 짐과 고생 때문에 하나님 앞에 꼭 붙어서 오직 여호와만 찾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만들었던 밑짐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도 함께 묵상하면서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저도 저희 어머님의 짐이었습니다. 늘 기도의 짐으로 아직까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신데요. 또 이 말씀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 기도를 통해서 제가 살아나고 또 목회자가 되기도 했지만 어쩌면 저를 향한 그 기도가 우리 부모님의 삶과 사역을 지켜주는 밑짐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저희 부모님도 목회하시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으셨는데 정말 제가 알기로는 평생에 정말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께 불평하는 말씀 한 번도 안 하시고 정말 신실하게 그렇게 목회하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목회의 여러 짐들, 자녀에 대한 여러 짐들, 그 짐들이 우리 부모님께 밑짐이 돼서 여호와께 여호와만 찾기로 결단하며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신 것이 나도 살고 우리 부모님도 살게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짐에 눌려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 짐을 밑짐으로 만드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 여호와만 찾기로 결단하십시오. 넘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져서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회복하는 능력의 도구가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 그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넘어진 인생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짐을 밑짐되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이 밤 되며 그 주님을 인하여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믿음의 항해를 아름답게 완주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